안녕하세요. 신충식티비의 신충식입니다. 오늘도 어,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 중에서 어, 어떻게 보면 처음 듣는 분은 아주 어, 신기하다고 어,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을 어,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 몸, 거울에 비친 우리 몸, 어, 우리 얼굴, 우리 육체, 에, 그것이 에, 에, 자신인 줄 알고 대부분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 저도 그렇게 에, 평생을 어, 살아왔으나 아, 점차 아, 우리 몸, 이 얼굴 거울에 비친 그 모습은 아, 하나의 에, 에, 도구, 누가 쓰는 도구냐, 이 육신은 누가 쓰는 도구냐 하면 그 육신 속에 들어있는 생각, 마음, 정신, 이것들을, 어, 이것들이 연결되어 있는 영혼, 당신 속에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영혼이 아니고 영이죠. 영. 어, 이것들에 에, 연결돼서 그 영이 에, 우주와 아, 창조주에 연결된 그런 어마어마한 존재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어, 우리가 육체를 벗어버리고, 어, 갖다 버리고, 어, 그러니까 헌차 타다가 헌차 정크야드에 버리고, 어, 운전수만 나와서 다시 에, 걸어다니는 것과 똑같이 에, 우리 몸 속에 들어있는, 어, 영이 에, 에, 들어있습니다. 그 영은, 음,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이 똑같이 갖고 있는 것이 그 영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백 년 전에 그 톨스토이가 죽기 바로 몇 년 전에, 에, 살아, 앞으로 살아갈 나를 위한 공부라는 책을, 어, 그 자문처럼, 어, 쓰신 책에도 한 권 전부 다가 제가 보기에는 네 속에 들어있는 영, 영적인 이야기가 한 권 다 깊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은 모든 사람이 본질적으로 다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겉모습이 다 제각기 벤츠냐 코로, 어, 어, 도요타냐 이런, 어, 식으로 다를 뿐 그 속에 운전하는 사람은 전부 똑같은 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우리 인류는 다 하나에서 온 존재다 하는 것을, 것이 써 있습니다. 이미 그분이 백 년 전에 그런 얘기를 계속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종교가 지배하는, 캐도릭이 지배하는 십팔 세기에 그분은 당시로서는 그렇게 환영을 받지 못한 사람이었죠. 오늘은 이제 제가 지난번 어, 미국에 처음에 천구백칠십일 년대에 와서 어, 기적을 경험한 것부터 어, 첫 번째 기적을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보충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눈에 안 보이는 세상, 그거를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는 세상까지를 삼 차원이라고 그러고 사 차원부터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사 차원에도 물질 에너지가 꽉 차 있고 그 물질 에너지 이전에 또 오 차원에 들어가면 어, 비물질 에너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 사 차원의 물질 에너지, 이 텅 빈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공간이 실상은 입자, 반입자, 아, 이런 무한, 무한히 생성 소멸을 이루고 있는 이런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핸드폰, cellular phone, 그 주파수, 어, 그것도 하나의 에너지로서 이, 이 눈에 안 보이는 세계에 우리가 이제 전화를 걸죠. 전화번호를 걸면 눈에 안 보이는 이 세계로 그 전화번호가 들어가서 거기에 맞는 주파수를 어, 맞춰주면은 내가 여러분하고 통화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세계가 어마어마 무진장으로 존재해 있는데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그래서 어, 지난 수천 년 동안은 그 눈에 안 보이는 세계는 어, 신기하고 어, 그 여러 가지 신기하고 그 알 수 없는 그런 어, 그래서 많은 미신들이 생겨났던 세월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눈에 안 보이는 이런 세상을 영어로 zero point field, 아주 어, 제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어, 지점의 에, 이 필드다. 그런 어, 그래서 바로 무한의 가능성, 이런 그 눈에 안 보이는 그 zero point field는 field에는 어, 무한한 가능성의 그 어, 장이며 여기에 모든 것이 이미 이 눈에 안 보이는 세계의 모든 가능성이 이미 삼 차원의 현실로 발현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삼 차원은 눈에 보이는 세계죠. 어, 그러니까 눈에 이 안 보이는 세계에 그, 어, 그 삼 차원의 세계로 나타나기 위한 그런 어, 현실로 발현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어, 그런 어, 어, 물질 에너지들이 꽉 차 있다. 어, 이렇게 에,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 얘기는 아, 나중에 이제 제가 풀이를 하겠지만 이 천부경이라는 그 우리 선조님이 이, 에, 아주 오래전에 내려주신 경전이 있습니다. 거기 그 경전은 일시, 무시 이렇게 글 처음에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일시 하나가 시작이 돼서 아무것도 없는 무시 세계로 갔다가 아무것도 없는 세계에서 다시 하나가 생성돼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이렇게 발전돼 간다는 그런 그 신기한 경전이 있습니다. 그것이 수천 년 동안은 해석을 너무 저차원적인 해석을 해왔고 어, 인간들이 거의 이해를 못하는 수준의 경전인데 이제 에, 에, 양자 물리학 최고의 그 물리학이 에, 에, 우리 인류가 아, 알게 되면서부터 어, 천부경을 정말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에, 항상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 별반 다르지 않게 평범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 잠재의식 속에 꽉 들어차 있는 고정관념, 어, 변하지 못하는 그런 상식, 내가 공부한 그 지식 속에 빠져버린 그 상식 때문에 에, 그, 어, 우리가 거기에 갇혀서 어, 어, 다른 새로운 변화를 하지 못하는 게 에, 사실은 우리 인류의 그 안타까움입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어, 우리가 어, 이, 이, 그, 그러한 고정관념, 항상 생각하고 있던 그 상식, 여기에 묶여 있지 말고 여기서 한 단 깨어날 때 에, 우리 속에 있는 영혼이 우리 육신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어, 변화시키고 어, 개발할 수 있다는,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어, 제가 느끼게 돼서 여러분과 이런 동영상을 어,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인류가 아, 공포의 도가니 속에서 우왕좌왕 하는데, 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그 물질이 우리 몸의 세포 속에서 어, 우리를 해치지만은 어, 이것은 우리가 생각과 마음, 에너지, 우리의 그 영혼이, 에, 에, 질이 높은 영혼이 에, 어떻게 이 바이러스를 대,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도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저는 그런 바이러스가 들어온 것을 이미 물리쳐 버렸습니다. 아, 무엇으로? 제 생각과 정신, 제 영혼으로 물리쳐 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제 몸속의 세포 속에서 그 일어나고 있는 그 T임파구, 그 돌격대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그런 것이 에, 바이러스가 들어올 때 그것을 잡아먹고 공격하는 그 세포들이 완전 무장하고 어, 우리 세포 속에서 행동하는 어, 경찰 병력인데 그걸 이용하면 해서 다 쫓아버렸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직접 내 생각과 내 생각의 그, 어, 힘, 영의 힘, 비물질의 힘으로 이 물질인 바이러스와를 내 몸속에서 물리쳐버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이 여러분의 생각의 힘, 생각의 힘이 어떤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가를 계속해서 어, 어, 동영상을 꾸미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스로 묶여있는, 아, 이거는 아니야, 아, 뭐 이럴 수밖에 없어, 어, 나는 이제 늙어서 죽는 거야, 이런 그 상식적인 에, 그 생각에서 벗어나서 어, 더 젊음과 아, 더 에너지, 에너자이릭하게, 더 건강하게, 백 퍼센트 건강하게 사시는 그런 어, 에너지를 받으시기를 바라면서 이 동영상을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아, 디펙 초프라라는 분이 의사면서 어, 명상가이고 자연 치유사인 분이 있는데, 에, 이분이 말하기를 노화를 초월할 수 있는 우리 몸, 어, ageless body가 있고 또 시간을 초월한 마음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Timeless mind. 그러니까 마, 이 우리가 생각하는 마인드는 완전히 영원히 존재하는 그 마음이 이, 이 생각을 만들어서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가서 그 영혼이 영혼 속에 입력이 되면 어, 염체, 그러니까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육체, 생각의 육체는 이 물질 육체하고 틀립니다. 염체를 형성해서 우리가 영체가, 아, 영체를 만들어서 우주에 영원히 우리가 존재한다. 아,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데, 에, 저는 절대적으로 이걸 믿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살아생전에 공부하고 어, 질량을 쌓고 어, 그런 지혜, 이런 모든 것이 응축된 영혼이 우리 몸, 지금 현재도 우리 몸에 있다고 그러지만 아무리 의학적으로 어, 해부를 해봐도 사실은 그것을 바, 어, 발견할 수가 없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영체와 영혼의 생각, 질이 그것은 어, 이 우리 육체 속에 들어있다고 그러지만 사실은 이, 이 우주 공간에 에, 에, 존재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